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오늘은 3월 29일이에요. 특이사항 오전 12시입니다. 네, 자정이고요. 제가 이렇게 또 자정에 새로운 컨텐츠를 찍는다, 뭔가 새로운 게 나와서 찍는 걸테죠. 네, 플라잉 펫을 리뷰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오늘 따끈따끈하게 나온 지 1분 된 요 녀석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플라잉 선인장인데요. 기능부터 먼저 보자고요. 최대 레벨로 볼까요? 이게 초월까지 했을 때 기준이죠. 슈퍼 스타트 가속이 드디어 70대를 뚫어... 잠깐만, 70대? 엄청 높은 거 아니야? 스타트 즉시 부스터 게이지 65% 충전, 견인 상황에서 기본 파워 28. 런민기님, 이거 플라잉 선인장 이전에 나왔던 개복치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멘트가 추가됐어요. 보시면은 개복치 같은 경우에는 대전 중 견인 상황에서 기본 파워 21.5 추가 상승이 끝인데, 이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견인 상황에서 기본 파워 28, 근데 등수가 낮을수록 효과 상승. 그러니까 2등이면은 기본 파워가 28이 올라가는데 등수가 낮을수록 3등, 4등, 5등, 6등, 7등, 8등 내려갈 때마다, 이거는 공개된 수치가 아닙니다만 뭐 28이 뭐 30이 되고 뭐 32가 되고 뭐 그렇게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멀티에서 고수들 따라갈 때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현질을 좀 해줄게요. 잠깐. 그러니까 9개를 다 돌려줘야지 딱 얻을 수 있네. 오케이, 좋았습니다. 플라잉 선인장 영구 얻어줬고요. 사용. 아, 일단 풀강부터 하자. 자, 20레벨 찍어주고요. 자, 초월 케이크 갖고 있죠? 갑니다. 3, 2, 1, 쫑! 됐어. 오늘은 비교하려면 조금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2등부터 3등, 4등, 5등, 6등, 7등, 8등 다 비교를 일단 해볼 생각이라 일단 볼 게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당장 출부부터 보자고요. 대조 비교를 해드릴게요. 펑키버드랑 출부 싸움 비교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우나 1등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봐보자고. 어택 1등 여전히 펑키버드 확정입니다. 예, 그냥 거듭 말했지만 펑키버드는 출부가 느리더라도 샤샥 끝내버리고 바로 부스터를 쓸 수 있잖아. 후반에 가속력을 받아서 치고 나가는 게 다르기 때문에 결국 이 펑키버드와의 출부 싸움에서 뭔가 어택에서는 극적인 변화가 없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견인 속도를 전부 비교를 해볼 거예요. 저희 맨날 그 직부 속도 재는 데 있죠. 자, 그러면은 2등일 때 견인 속도 한번 봐볼게요. 2등일 때 견인 최고 속도 익시드 안 쓸게.
오! 야! 295.6에서 야, 296.2! 와, 잠깐만! 297.2! 이제 슬슬 비교해볼까? 자, 따라가 볼게. 298 나온다, 딱. 거리 비례로 견인이 계산되진 않는 것 같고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순위 기준으로 딱 고정되는 고정값인 것 같다. 일단 제가 이러면 풀 패스를 안 끼고 주행을 해볼게요. 풀 패스 안 끼고 주행을 해보고 그 다음 판에는 풀 패스 껴보겠습니다. 내 전체적인 순위 양상을 같이 한번 봐보자고. 어느 정도 <coughs> 그런 상황까지 했을 때 어느 정도 따라가냐가 사실 중요한 거라. 자, 풀 패스 없는 판. 자, 7등에서 드랩 거리가 약간씩 허용이 안 되고 있죠. 거리, 아, 멀어지는데? 잠깐만. 야, 멀어지는데? 야! 야, 너네 어디가? 어이, 야! <laughs> 잠깐만. 아. 와, 이러면 이제 하위권 고정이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무과금 유저분들, 소과금 유저분들이 접는 순간이 딱 요런 상황일 거야. 운동장 맵에 다 비슷하게 잘해. 앞에 뭉치면서 가. 나도 따라가. 근데 직선 구간에서 멀어지고 그대로 순위 박제. 그리고 사케 맞고 빡종. 요런 엔딩이 가장 많이 나올 거라 생각되는데, 자, 오케이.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순위 양상이 그려졌고요. 자, 가보자. 물론 이제 이거는 풀 패스 껴가지고 초반에 앞순위 싸움으로 시작을 하고요. 너무 앞순위인데? <laughs> 야, 잠깐만. 야, 이렇게 앞순위면, 요! 야, 뭐야! 야, 방금 흑기사 추월한 거 봤어?
어이! 지금 여기 두 분 풀펫 안 끼고 있죠? 아니 지금 스팅레이가 얘가 지금 똥차잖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원래 드래프트 받으면 쟤네 드래프트 한 번에 추월하기 어렵거든? 근데 추월이 되는데? 오, 이거 드랙거리 유지됐고요. 안 끊기고. 야, 이거 차이가 분명히 있네. 오, 붙어? 자, 좋아요. 여기서 드랩 받고. 오! 오! 오, 뭐야 이거? 야, 좋다! 아니, 좋은데? 1등 추월 되냐? 됐고. 물론 1등 되면 갑자기 똥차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이거 약간 억바가 아니라 진짜 플레이를 만들어갈 때 느껴지는 그 템포가 엄청 빨라졌는데? 차가 빨라져가지고. 야! 야, 좋다! 아니 진짜 좋아.
민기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선인장 견인 속도가 개복치보다 느리던데 <coughs> 프레티온에서 테스트 가능할까요?
민우님, 내가 지금 상황에서 믿을 사람 민우님밖에 없다. 개복치? 개복치 껴볼게. 어? 야, 뭐야? 야, 잠깐만. 90.6이었지? 어? 어, 뭐야? 개복치는 거리 비례고 얘는 등수 비례라 그런 거 아닌가? 견인 비례면은 요렇게 하고 운하를 고를게. 그리고 아까 비교했던 것처럼 그 거의 없는 거리 상태에서의 2등의 가속력을 볼게요. 어? 87. 아, 그냥 이거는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어떻게 보나 그냥 개복치가 개퇴물이 된 게 팩트가 맞는 듯? 저는 지금 이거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개복치는 확실히 퇴물이 맞고, 그리고 펑키버드가 어택에서 물론 좋은 건 맞는데 어택 1대작은 펑키버드가 유지되는 건 맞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멀티는 얘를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초보들은 이거 가속력 적응할 수 있겠냐, 너무 빨라서 컨트롤 힘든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결국 사람은 다 적응하더라. 옛날에 백기사 나오던 시절 백기사 빨라갖고 못하던 사람들 지금 백기사 태우면은 느리잖아. 그죠? 초보건 중수건 고수건 결국 다 적응해요, 빨라지는 거는. 이거 좀 약간 긍정적 효과인데요. 그러니까 뭐 선출이던 고인물이던 즐게임 유저던 간에 그 차이의 격차를 좀 메꿀 수 있는 풀펫이 나와준 것 같아. 개인적으로 견인 풀펫들은 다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 된다 생각하는 편이에요. 일단 제 의견은 그래요. 리뷰는 항상 주관적인 입장으로 하는 거니까 저는 멀티에서는 선인장이 확실히 좋을 것 같다. 근데 무의미한 경우들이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은 뭐 런민기, 뭐 팬텀, 다양한 선출들이 있잖아요. 그 선출들이 랭게임을 하면은 상대적으로 일반 유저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야. 그때는 솔직히 내가 출부를 쓰자마자 1등으로 달리는데 선인장을 써야 될 이유? 굳이 없어요. 뭐 그런 경우에는 그냥 주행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펑키거드를 끼는 게 맞겠죠. 근데 이제 고수들이랑 친선을 하던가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면은 제가 봤을 때는 선인장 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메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이거 멀티 유저분들, 특히나 대장차가 없으신 분들 또는 대장차도 있지만 이제 실력적인 부분의 차이로 인해서 상위권 유저들이 따라하기가 너무 힘드신 분들, 그러니까 초보 유저분들은 멀티에서 얘 끼면은 진짜 이거 덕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